자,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객체 지향 개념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이번 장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게 static하고 instance 그 차이점이 이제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method에 대한 부분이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나오고요. 그리고 method overloading에 대한 개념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변수와 method인데요. 우리가 흔히 말했던, 알고 있는, 지금까지 배웠던 변수, 기억나는 변수가 뭐가 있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변수가 있었는데 이거는 소위 말해서 우리가 그거는 기본형 변수 그리고 reference 변수는 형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 것이었고요. 크게 따지자면 우리가 전역 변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역 변수 이렇게 나누는데요. 이거를 이제 C 언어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누고 이제 변수 여기에서 나누는 변수는 일반 변수하고요. 그러니까 지역 변수입니다. 다른 말로 지역 변수고요. 그리고 멤버 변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예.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멤버 변수에서 이제 또 static이 붙으면 정적 변수, static이 붙지 않으면 instance 변수라고 칭을 합니다. method도 매한 가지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해서 선언 위치라고 하는데요. 자, scope이라는 변수의 scope이라는 게 있어요. 변수의 범위죠, 범위. 범위가 scope인데요. 이 범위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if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조건식을 주고 여기에다가 어떠한 내용을 만들 때 여기에다가 int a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하잖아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지역 변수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런 거는 반드시 초기화를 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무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변수의 선언 위치가 변수의 종류와 scope, 범위를 결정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시다시피 자, class variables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 variables의 종류가 지금 보니까 하나, 둘, 세 개가 있다. 그죠? 맞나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이제 클래스 단에 들어왔기 때문에 클래스 단을 위주로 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자, 여기에 제가 그때 설명드렸듯이 자, static이 붙어 있는 것과 static이 붙지 않은 것이 있어요. 그죠?
맞나요? 예, 그래서 이 static이 붙지 않는 것을 우리는 instance 변수라고 칭을 하고요. 그리고 static이 붙어 있는 것을 우리가 클래스 변수, 왜 클래스 영역이다, method 영역이다, static 영역이다, 뭐 이렇게 우리가 칭을 하기 때문에 자, 클래스 변수 혹은 static 변수 혹은 얘는 변수는 변수 앞에 static을 붙인다는 것은 공유 변수의 개념도 지닙니다. 그게 왜 그런지 이제 뒤에 나오니까요. 그거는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이 위에 두 개가 지금 있는 영역은 어디까지나 무슨 영역입니까? 클래스 영역 안에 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이 클래스 영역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new라는 연산자를 통해서 우리가 생성을 하게 되면 각각 0으로 초기화가 이루어질 겁니다. 그죠? 맞나요? 그리고 근데 요 놈은 우리가 new라는 연산자를 만들게 되면 제가 그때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요 놈은 우리가 main method를 실행을 해서 main method 안에서 얘를 생성을 하게 되면 여기에 클래스 정보, variables에 대한 클래스 정보와 이 static 관련된 내용이 여기에 변수가 여기에 잡혀버려요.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붕어빵을 하나 딱 만들면 말씀드린 바대로 이렇게 세 개가 멤버가 세 개가 있으니까 세 개가 잡히고 하나는 IV는 여기에 0으로 올라가고요. 나머지 여기에 static 변수가 10번지에 이렇게 잡혀 있다면 여기는 0으로 물론 되어 있겠죠. 그런데 얘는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주소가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static 변수는 영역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method 부분이 여기에 잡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의 변수에 선언되는 영역, 클래스 영역이고 이거는 지금 현재 method 영역이다. 그죠? 맞습니까? 예, method 영역이다 보니까 얘는 이제 method 영역 내에서 이 method가 호출되면 잠시 살아났다가 method가 종료가 되면 같이 사라지는 지역 변수라고 칭을 하고 영어로 얘기하면 local variabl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얘는 지역 변수는 클래스 영역에 있는 얘들은 우리가 굳이 초기화를 해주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그런데 지역 변수는 반드시 초기화를 해야 됩니다. 초기화를 하지 아니하면 이거는 바로 예외가 올라오기 때문에 local 변수는 반드시 예, 뭐죠? 초기화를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예.
자, 이렇게 있는데요. 변수의 종류 상당히 중요한 편인데요. 제가 앞서서 지난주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두 개가 구별하기가 가장 힘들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해요. 자, 클래스 변수를 우리가 다른 말로 static 변수라고도 하고 공유 변수라고도 한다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정적 변수, 얘는 instance 변수와 정적 변수는 같은 클래스 영역에 선언이 되긴 하나, 얘는 클래스 변수는 뭐예요? 우리가 new라는 연산자를 통해서 접근을 안 해도 된다고 했죠. 맞나요? 여기에 접근하려 그러면 우리는 variables.cv 이렇게 접근한다고 했어요. 맞나요? 그래서 얘는 instance가 미생성 시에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허나 이 int iv는요, instance를 반드시, 즉 붕어빵을 반드시 만들어야 얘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요. 얘도 static이 붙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instance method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네? 네. 그리고 지역 변수는 method 영역 안에 들어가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얘는 문법적으로 여기 앞에 static을 절대 못 붙입니다. 문법적으로도 못 붙일 뿐더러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논리적으로 해 보셔도 여기에 못 붙여요. 여기에 static은. 제가 왜 못 붙인다라고 논리적으로 생각해봐도 못 붙인다라고 했던 이유를 지난주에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현주야, 여기에는 왜 지역 변수에는 왜 static을 못 붙여? 시간 간다.
저기 method에 있는 지역 변수는 callstack 영역에
난 그렇게 설명 안 했는데.
있어요.
준영.
method가 사용되기 전에 static 영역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좀 비슷하긴 한데 좀 이제 좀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면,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저를 보세요. 이 void method 있다, 그죠? 저거 무슨 method인가요?
Instance method죠. Static 안 붙었잖아. 성구야, 내보라고. 안 붙었죠? 그러면 재사용하려 그러면 반드시 instance가 있어야 되겠네. 근데 안에 지역 변수 안에다가 static이 붙어져 있으면 그놈은 static이 붙어가지고 이미 메모리 상단에 올라가 버리는데 얘를 호출하려 그러면 언제 instance가 생성될지도 모르는데 거기다가 static 갖다 붙여놓으면 됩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논리적으로. 맞죠? 아이가? 아이가? 그렇죠? 예. 위치 자체가 틀리잖아요. 메모리 영역에 잡아먹고 있는 위치 자체가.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지역 변수는 아예 method 영역 안에 static은 절대 못 붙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변수의 종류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눠지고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반드시 구분 지어야 될 부분이 이 클래스 변수, 정적 변수, 그리고 instance 변수의 차이점. 한 네 번, 다섯 번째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 같은데요. 여튼 이 static이 붙은 놈은 반드시 instance가 생성이 안 돼도 돼요. Instance가 생성돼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접근 방법 자체가 참조 변수점 static 변수로 접근하면 warning이 뜹니다. 그 warning이 뜨는 이유는 니 야, 이거 전역 변수인데 임마, 지역 변 접근 방법 자체가 틀렸다라고. 그래서 클래스명점 변수명으로, static 변수명으로 접근해라, 이렇게 이제 뜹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론 시간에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해서 하나 끊고 잠깐 쉬었다가 이어가도록 하죠.